자, 다시 한번 우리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간계는 여러분 가볍게 지나가고요. 룰렛은 인간계까지만 받습니다. 천상계까지 가면은 룰렛은 자동적으로 받지 않는다는 거. 자, 뭐 해봤으니까 쉽죠? 어, 이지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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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놀랬잖아요. 예, 예. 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가는 거야? 어.
R. Go away.
저번에 여기 말고 다른 데 아니었나요? 왜 다시 해요? 이게 중간 세이브가 없습니다. 아예 중간 세이브 자체가 없어서 게임을 껐다 키면 무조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천상계 곳을 가기 위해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 어, 한 십 년은 늙어가는데. 아! 아, 에반데 이거 좀 선 넘는데 이거 오늘. 아, 그렇지. 야, 이거를 슬로우 없이 어떻게 가... 잠깐만요. 이거를 슬로우 없이 갈 수 있나 이거? 헛! 잼민아! 아! 잡아! 안 돼! 아니, 아까는 그렇게 잘 잡다가 왜? 왜 중요할 때 못 잡는 거야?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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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잼민아! 우와! 아니, 어디로 뛰어? 잼민아! 잼... 그래도, 아, 태초마을만 안 가면 돼. 진짜 태초마을만 안 가면 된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야, 슬로우 모드도 없이 여기까지 왔다. 와. 자, 잘 가고 있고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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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아! 왜 못 잡아, 저걸! 아!
안 気持ち안 気持ち。
어! <laughs> 아, 진짜 거의 다 온 건데! 오늘 룰렛이 조금, 어, 사성 뭐야? Hey, hey, hey! 아, 헤이! 아, 아, 제발! 제발! 제, 아! 제발! 나무야! 나무! Nope. 아니, 아무것도 없어, 미친! 아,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뭐 하는 곳인데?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재민아! 아, 왜 거기서 미끄러져? 끼야! 재민아! 어! 아니, 저걸 왜 못 가냐? 아, 진짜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에요? 안 내려가진데? 탈출이 불가능한데요? 뭐야, 이거? 어? 풍차 날개 쪽으로 가자고요? 여긴 되네 또! 아! 잡아라! 잡아! 아이, 쳐버리면 어떡해, 미친! <laughs> 아, 잡힌다면서! 풍차 잡힌다며! 핫! 뭐야, 저거 뭐야? 아, 쟤 때문에! 야, 이거! 어!
태초 안 나온다고 직접 보여주시는군요. 자, 이제 진짜 진지하게 가봅니다, 여러분들. 아니가 많이 찬 것. 오른쪽! 안돼! 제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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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자! 또! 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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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 옆으로! 아, 제발! 잡아! 잡아! 어! 와, 진짜! 좀만 천천히 갈걸. 아! 뭐라고? 꽝스테 사십 개? 아, 여러분 사십 개 뭘로 할까요? 뭘로 원하십니까? 기프티콘 커피 쏘는 걸로 할까요? 나쁘지 않은데? 맛있는 커피라든지 뭐 케이크라든지. 태초마을이라고요? 으아! 좋아요. 꽝스테 사십 개로 태초마을까지 왔습니다. 내가 볼 때 이게 마지막 도전이다. 솔직히 이제는 엔딩으로 태초마을 한번 떴으면 좋겠다. 어차피 천상계 못 갈 거. 아! <laughs> 어, 잠깐만. 혹시 면제권 주시나? 이거 이미 누른 거죠? 어? 이거 이미 누른 거야. 자, 면제권 기다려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버, 존버. 야, 앉아, 앉아. 여기서 존버하자, 그냥. 자, 에라이. 아, 제발. 아! 아! <laughs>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와. 와. 아니, 방종하기 전에 천상계는 찍고 방종합시다, 우리. 엔딩은 봐야지. 어? 아니, 이렇게 엔딩 요정을 뺏어간다고요? 아니, 경우님이 그렇게 돌렸는데 엔딩 요정을. <laughs> 아, 경우님 진정해요. 진정해. <laughs> 진정해. 개빡쳤어 지금. <laughs> 야, 심지어 한 번 돌렸어, 한 번. 와, 어떡해. 내려가겠습니다. 자, 태초마을. 자, 이렇게 엔딩 요정을 뺏긴 경우님이고요. 와.
Sometimes it's hard to choose the right path.
와.
아, 엔딩 요정 다시 가져가셨습니다. 야! 자, 엔딩 요정 다시 가져갔고요. <laughs> 자, 오늘 미치겠네. 네, 아, 나 너무 웃기다 오늘. 네, 아니 몇 번을 누르신 거야 선생님? 더 돌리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 이제 엔딩은 경훈이 거예요. 아니 경훈님이 그동안 어디 뭐 포인트 같은 것도 안 쓰시고 후원을 해도 그냥 아 괜찮아 하고 넘어가셨던 분인데 오늘 술 드셔서 그런가 이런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아 너무 좋은데요? 네, 너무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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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거를 야, 엔딩 요정 뺏으러 왔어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후원을 하실 때마다 경우님이 무서워합니다. <laughs> 왜 노리는 사람이 많아지지? 아, 경훈이 또 불안해하잖아. <laughs> 아, 근데 이제는 진짜 태초마을급 아니면은 엔딩은 못 뺏어 진짜로. 라이벌이 과연 어떤 반전을 보일지 모르겠지만, 와! 야, 이거를 뺏으면 어떡해요? 진짜 뺏었어! 와, 이게 진짜 나온다고 이게? 아, 영 점 오 퍼센트 이게 나온다고요? 아니 왜 나한테 그래 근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슬롯머신 부셔져! 슬롯머신 부셔진다고! 야, 근데 이거를, 야, 손뭉치님이, 와. 야, 데모님까지 참여했어요. 어쩌다 보니까 엔딩 전쟁으로 갔습니다. 엔딩 전쟁. 이 엔딩 누가 차지할 것이냐. 오늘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 내가 떨어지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분들은. 저기요! 저 보여요? 야, 나 슬로우 쓴다. 아이고, 슬로우 써버렸네. 저기요? <laughs> 저기요! 침대 금지? 아이고, 침대를 타버렸네. 알바노. <laughs> 왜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 이게 아니라고. 지금 여러분들 나 여기까지 올랐어요. 봐봐, 나 여기까지 왔다니까. 네, 그래서요. <laughs> 님들아 관심 좀. 아! 와, 이거를 그에게 주어진 합격 목걸이. 결국 다시 엔딩을 뺏어옵니다. 야, 엔딩 사수 미쳤다. 와, 아직도 돌아가. 아니 얼마나, 아니 룰렛 손잡이 부서졌어 지금. 왜요? 뭐라고요? 엔드키스님이 돌렸다고? 어? 아, 한 번만 눌렀다고요? 설마. 자, 나오나요? 오, 나왔다! 나왔다! 자, 과연! 자, 엔드키스님 갑자기 엔딩에 과연 엔딩 키스!
와! 와! 지나갔어! <laughs> 바로 위에 있었어! 와! 와, 소름 돋았어! 이거를 엔드키스님이 마지막에 내가 원조 엔딩 요정이다. 사실 옛날 영상 보면 다 마지막에 엔드키스님이 뭐 방종 띄우거나 초기화 띄웠거든요. 이렇게 엔딩에 자리를 넘기네요. 와, <laughs> 경훈이 심정지 올 뻔. <laughs> 자, 마지막 우리 경훈님이 엔딩을 지키면서 태초마을로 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자! 아, 그거 되게 깔끔하게 가는 거 봐라. 와, 이건 좀 속상하네. 네, 온리업 이었는데, 네, 약간 변질돼서, 네, 엔딩 전쟁이 돼버렸지만, 네, 아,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허이!